네, 오늘 소형 관리기, 관리기로 오늘 들깨를 심고 흙을 날려서 덮는 작업을 했는데, 예, 깨를 심었는데요. 태광 소형 관리기로 사용을 했습니다. 아, 이 관리기는 고랑 파기 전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바퀴가 굉장히 폭이 적고요. 실제로 자를 재보면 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굉장히 폭이 좁고, 어, 옆에 날도 있는데 고랑 이십오 밀리미터 날인데, 어, 고랑 넓이를 이십오 밀리미터로 팔 수 있습니다. 딱 발을 모으고 이렇게 섰을 때 한 요 정도, 요 정도 발이 들어갈 정도로 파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가 딱 보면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폭이 딱 나와요. 진짜 정확하게. 그러면은 폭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딱 한 사람이 걸어가기도 적당하고 너무 넓지도 않고 너무 좁지도 않고 적당한 폭으로 파지는 것 같습니다. 고랑 파기 전용으로 기계를 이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조금이 나와서 장만을 했는데 굉장히 생각보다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날개를 보시면은 이게 앞쪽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흙을 바깥으로 날려줍니다. 자, 그리고 앞에 바퀴 달린 이 자키가 있어서 이걸 돌려 가지고 이 바퀴 높낮이를 조절해서 이 고랑의 깊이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고랑을 좀 깊게 파고 싶다 하면 바퀴, 바퀴 높이를 좀 올려 가지고 세팅을 하셔서 하시면은 깊이 팔 수도 있고요. 좀 낮게 살짝 파고 싶다 이러면은 바퀴를 좀 내려 가지고, 예, 요 핸들이 있기 때문에 되게 시-, 조절하기도 쉽고 이걸로 해도 되고 또 요걸로 빠르게 어, 위치 조절을 할 수도 있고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네, 기계를 돌렸을 때 실제로 흙이 날아가는 거리가 한 제가 봤을 때 한 칠, 팔십 정도? 한 요 정도 칠, 팔십 센티미터 정도 양쪽으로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생각보다 멀리 날아가더라고요. 어, 흙이 조금 고우면 더 잘 날아가고 기계도 잘 나가는데 돌이 많은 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어, 힘들게 날아가는 것 같고 기계 돌리기도 좀 어렵습니다. 돌이 많으면 밭에. 어, 그래서 양쪽으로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는 충분히, 어, 날아가기 때문에 양쪽 고랑을 이용해서 흙을 날리면은 충분히 씨도 덮을 수 있을 정도로 날아갑니다. 처음에 좀 소형이라서 힘이 좀 약해서 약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쉽지 않을까, 날아가는 게 씨를 덮는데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멀리 날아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속도가 이제 일, 이, 삼 단 뒤로 후진 이렇게 네 개, 어, 기어를 넣을 수 있는데 앞에 로타리날을 연결하는 레버고요. 이제 앞에 로타리를 같이 돌릴 경우에는 일 단으로 돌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일 단으로, 일 단으로만 천천히 하면서 흙을 날리면서 가면 안전하고 좋은 것 같고, 이 단으로 갈 때는 어, 돌이 없는 밭일 경우에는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밭에 돌이 많이 있다 이러면은 어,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일 단을 추천드립니다. 이 단을 넣고 로타리 날을 연결해 가지고 로터리를 돌리면 아무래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어, 중간에 돌이 걸리면 이 기체가 생각보다 좀 가벼워서 막 잘 튕깁니다. 이게 앞, 앞바퀴가 들리고 옆으로 막 누우려고 하고 이런, 예, 이렇게 되면은 작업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어, 어깨도 많이 무리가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일 단으로 돌리면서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간혹 저도 이제 밭이 돌이 없고 고운 흙일 경우에는 이 단을 넣고 빨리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 단을 넣고 가기도 합니다. 실제로 구간별로 잘 어, 적절히 조절을 해서 어, 하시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로터리 돌릴 때는 가급적이면 일 단을 놓고 어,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날개를 지금 굉장히 어, 최대로 펼쳐놨는데, 자, 요, 요렇게 할 경우에 흙이 굉장히 높게 날라옵니다. 지금 이 각도가 거의 뭐 사십오 도 이상, 거의 사십오 도 이상 위로 날라오는 것 같고, 실제로. 그리고 앞뒤로도 거의 뭐 핸들 옆으로 스칠 정도로 날라오기 때문에 최대로 펼칠 경우에는 어, 날라오기 때문에 어, 주변에 사람이 어, 가급적이면 없을 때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돌이 날라오는 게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큰 돌도 막 날라오기 때문에 힘이 의외로 세더라고요. 자, 그리고 핸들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상하로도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쪽 레버로는 좌우로 이렇게 핸들을 돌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 원하는 위치로 조절을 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근데 사실 실제로 사용할 때는 어, 옆에서 이렇게 펼쳐놓고 흙을 날릴 경우에는 거의 흙이 옆으로 굉장히 가까이 날라오기 때문에 어, 핸들을 옆으로 돌리기가 힘듭니다. 조금만 돌려도 바로 흙을 막, 흙이나 돌을 막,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해서 거의 안 돌리게 됩니다. 아, 그리고 핸들부 이쪽도 어, 너비를 좁혔다 늘렸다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시동도 되게 간단하게 잘 켜지고, 어, 연료밸브를 세워놓으면 이게 열리는 거고, 열, 연료밸브를 열어놓고 어, 스위치를 온으로 해놓고 바로 당겨 주시면은 시동이 아주 쉽게 잘 걸립니다. 그리고 끌 때는 예, 오프 해주시고 악셀 레버 조절해 주시고 하면 시동도 아주 쉽게 잘 걸리고 좋습니다. 동작하는 데 있어서 이제 이게 클러치 부분인데, 이게 전진 하고 이렇게 하면은 기어가 풀려서 멈추고, 이렇게 작업하다가 이렇게 밀, 밀어서 작업을 하다가 바로 빨리 여기, 엄지를 눌러서 이렇게 풀리는 장치가 돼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이 부분은.
작업을 하다 보면 급하게 뭐 회전을 하거나, 어, 이게 뭐 돌릴 때 좀 위험할 때는 급하게 뭐 정지해야 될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 아주 유용한 것 같습니다. 자, 요 날개 조절부 같은 경우는 이제 손으로 쉽게 돌려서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어서 좀 편리한 것 같아요. 작업하다가도 이게 조절을 해서 컨트롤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쉽게 해서 바로 조여서 작업을 또 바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편합니다. 이거는 생각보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접어 놓으면 흙이 퍼지지 않고 흙이 안에서만 모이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만 뚝이 생깁니다. 가운데가 파이고 옆으로 뚝이 생기는, 뚝이 생기도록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두둑, 밭 두둑, 이제 밭 두둑 끝에 흙이 이렇게 오목하게 볼록하게 솟아있기 때문에 어, 별로 보기, 그 모양으로서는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고, 웬만하면 이렇게 펼쳐서 사용을 합니다, 저는. 예. 자, 이렇게 해서 펼쳐서 사용을 하고요. 자, 이제 주로 이렇게 펼쳐서, 어, 흙을 날리면서 이제 고랑을 만들다가 밭 끝에, 어, 고랑을 칠 때, 밭 주변에 고랑을 파고 싶을 때나 그때 이제 한쪽을 내려서 한쪽을 내리고 한쪽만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흙이 한쪽으로만 멀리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럴 때만 접을 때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을 또 반대편 고랑만 날리고 싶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날려주면은, 어, 좀 편리하고요. 아, 이제, 이제 뭐 흙을 날리는 날 말고 이제 요거를 그 로터리용 밭, 밭을 가는 날이 따로 있는데, 이제 날을 교체해서 로터리를 칠 수 있는 날을 달아서, 어, 밭을 갈 수도 있는데, 밭을 가는 용도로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해보니까 흙이, 어, 좀 계속 앞으로 계속 밀리고 골고루 뭐 갈리고 뭐 이런 좀 만족할 만한 그런 수준은 아니어서, 뭐 소형 관리기이기 때문에 뭐 크게 바라지 않고 쳤는데도, 어, 그렇게 좀 밭을 가는 용도로는 별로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 그냥 제초로 살짝살짝 흙 위에 풀들만 날려주는 그런 용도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뭐 배토기 용도 외에는 별로 이렇게 적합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예, 뭐 그렇지만 뭐 작은 텃밭 정도 뭐 밭을 갈고 싶다, 간단하게 뭐 제초하고 싶다, 뭐 그럴 때는 뭐 사용해도 무방할 것 같은데, 음, 가격 대비 그렇게 좀 효율적이지 않, 밭을 가려고 사기에는 좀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한 가격이 이백오십만 원 정도는, 어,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예전에 중국에서 뭐 한 육십만 원 주고 쟁기만 달린 소형 관리기를 이용해 본 적이 있는데, 쟁기 같은 경우는 이게 밭 고랑이 또 삐죽하게 파이기 때문에, 어, 파이는 건 뭐 가격 대비 싸게 잘 사용하긴 했는데, 그걸 쓰다가 이 모델을 써보니까 확실히 이 모델이 땅도 잘 파이고 직각으로 평평하게 잘 파이는 것 같고, 어, 확실히 이, 이게 더 좋습니다. 예, 우리나라 업체라서 그런지 확실히 좀 잘 만든 것 같고요. 어, 견고하게 만들기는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저희 기계를 이용해서 고랑을 다 파서 나눠 놨고요. 여기는 감자를 심었는데, 여기는 배토기를 이용하지 않은, 어, 감자밭이고, 이제 기계를 이용해서 고랑을 파게 될 경우에는, 자, 이렇게 이쪽이 고랑을 판 건데, 되게 보시면은 깊숙하게 잘 파여 있습니다. 지금. 예, 이제 배수로가, 예. 이렇게 보시면은 좀 이렇게 평평하고, 쟁기로 팔면은 이게 가운데가 삐죽하게 파여 가지고 걸어 다니기도 나쁜데, 이거는 이제 평평하게 파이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점에서. 자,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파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고랑을 파다 보면 이렇게 좀 크로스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뭐 쟁기 달린 그런 기계를 사용할 경우에는 크로스 되는 부분에 흙이 많이 모이, 모이기 마련인데, 이거는 흙을 옆으로 다 날려주기 때문에 어, 그런 게 없어서 좀 깔끔하게 잘 파지는 것 같습니다. 뭐 따로 작업을 굳이 이렇게 많이 안 해줘도 거의 대부분 작업이 깔끔하게 고랑이 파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여기도 다 나눠놨습니다. 자, 뭐 아무래도 이제 바퀴가 좀 좁다 보니까 좌우로 흔들릴 때 어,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성인 남성이라면 그렇게 뭐 힘들지 않게 어, 작업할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아세아 관리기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어, 기체가 자체가 기본 중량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어, 바퀴 폭을 뭐 좁게 했을 경우에 어, 세팅해서 사용할 경우에는 아, 힘이 많이 들어서 막 핸들을 옆으로 젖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어, 사용하게 되는데, 그거에 비해 지금 소형이기 때문에 남성들이 사용하기에는 충분히 어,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성들이 이제 뭐 사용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버겁게 좀 낑낑대면서 사용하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뭐 태광 소형 관리기인데 뭐 모델명은 티케이씨 사오공 엠이라고 돼 있고요. 뭐 따로 뭐 홍보 뭐 이런 걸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어, 직접 어, 구매해서 사용해 보니까 생각보다 좋습니다. 저의 용도에 있어서는, 제가 사용하는 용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예, 그리고 이제 요게 뭐 바퀴 하나짜리 모델도 있긴 있는데 그거는 좀 추천드리지 않고요. 어, 적어도 두 개가 양쪽으로 있어야지 중심 잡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자, 오늘 소형 관리기 어, 사용하면서 좀 편해 가지고 영상을 찍으면서 설명을 해 드려 봤습니다. 예, 참고하셔서 올해도 어, 대박나는 한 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작업 끝나고 와서 간단하게 청소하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좀 두서없이 설명을 좀 한 것 같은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